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제주의 한 도로에서 좌회전하던 차량이 갑자기 쓰러져 전복됐습니다. 어제 오후 12시 50분쯤 제주시 용담동 서문사거리. 좌회전하던 차량이 도로 경계석에 부딪히며 거꾸로 뒤집힙니다. 사고가 난 차량 주변으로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드는데요. 당시 차량에는 운전자인 30대 여성과 여성의 어머니가 갇혀서 탈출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마침 휴일을 보내던 소방관 2명이 맞은편에서 신호 대기 중이었고 곧바로 차에서 내려 사고 현장으로 달려갔는데요. 근처에서 사고를 목격한 시민들도 이들 소방관을 함께 도와 모녀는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하룻밤 만에 억대의 귀금속을 훔친 절도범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남성이 차량에서 내리더니 두리번거립니다. 잠시 후 이번엔 옷을 갈아입고 나타나 우산을 쓰고 걸어가는데요. 지난 10일 새벽 전북 익산의 금은방 두 곳에서 억대의 귀금속을 훔친 50대 남성의 모습입니다. 남성은 방범시설이 없는 첫 번째 금은방에 유리창을 깨뜨린 뒤 들어갔고 두 번째 금은방에서는 유리창을 뜯어내고 침입했는데요. 불과 20여 분 만에 두 곳에서 훔친 귀금속은 무려 1억 3천만 원어치. 여러 차례 사전답사까지 할 정도로 치밀한 범행이었지만 남성은 재난지원금을 받으러 집을 나섰다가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현재의 주민등록번호 부여 체계가 만들어진 지 45년 만에 개편됩니다. 주민등록번호 13자리 가운데 생년월일 6자리를 제외한 뒷부분 7자리. 이 뒷자리에는 출신 지역을 나타내는 4자리 숫자가 들어있는데요. 행정안전부가 오는 10월부터 이 지역번호를 없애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한 편의점 채용 공고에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 특정 지역 출신을 차별하는 내용이 들어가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10월부터 주민등록번호를 새로 부여받게 되거나 변경하는 경우 지역번호 대신 임의번호를 부여받습니다. 다만 현재 사용하고 있는 주민등록번호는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지난해 논란이 됐던 신림동 주거침입 영상에 등장하는 남성에 대해 대법원이 구속을 취소했습니다. 지난해 5월 서울 관악구 신림동 소재 원룸에 사는 20대 여성을 뒤따라가 10분 이상 현관문을 열려고 시도하는 등 집에 침입하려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30대 남성. 1, 2심에서는 강간미수 혐의를 무죄로 판단하고 주거침입 혐의를 적용해 징역 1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어제 대법원이 남성이 낸 구속 취소 신청을 받아들였는데요. 오는 28일자로 구속 사유가 소멸한다며 구속을 취소하기로 했고, 이에 남성은 같은 날 석방될 예정입니다.
네, 술에 취한 여성의 뒤를 쫓아가서 집에 들어가려고 했던 이른바 신림동 강간미수 영상에 나온 30대 남성이 구속 취소 신청을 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이 이걸 받아들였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왜 풀어줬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이제 1심, 2심에서 징역 1년이 선고가 됐다면 말 그대로 1년만 살면 끝이죠. 형기를 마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 수사 단계에서 구속이 됐고 구속 상태에서 1심, 2심 재판을 받고 대법원으로 넘어왔는데 1년이 찬 거예요. 1년이 다 찼습니다.
아,
그러니까 1, 2심에서 내려진 징역 1년을 선고한다. 그 1년이 다 찼기 때문에 1년이 다 찼으면 벌을 다 받은 거죠.
내보내야죠.
그러니까 당연히 내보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구속사유가 소멸이 됐기 때문에 일단 석방이 된 겁니다. 잘해서 석방해 준 건 아니죠.
그럼 이 뒤에 계속해서 재판을 받게 되는 건가요?
이제 일단 대법원 재판은 사실상 피고인이 없는 상태로 재판을 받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서 이제 뭐 강간미수 부분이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검찰은 그 부분은 이제 법리를 다투는 거고 그게 만약에 문제가 된다면 다시 이제 파기가 되면 그때 다시 또 파기시키면서 형량이 올라갈 수 있고요. 그러면 재구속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형기를 마쳤기 때문에 내보내야 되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는 1, 2심 형기를 채웠기 때문에 그렇죠. 네, 뭐 모범수여서도 아니고 뭐 잘해서도 아니고 형이 차서 결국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한 남성이 치밀하게 준비를 해서 금은방 두 곳을 들어가서 침입을 해서 억대 귀금속을 훔쳤습니다. 그런데 경찰에게 덜미를 잡힌 상황이 약간 좀 웃프다고 해야 될까요? 좀 <laughs> 황당하다고 해야 될까요? 재난지원금 때문입니다.
예, 이 50대 남성은 제가 볼 때는 전문적인 그 전문 털이범 같습니다. 절도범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미 그 절도 혐의로 교도소에서 복역을 하고 지난 2월 달에 출소를 했는데 출소하고 난 다음에 그 버릇 못 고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그 물색을 한 장소가 어디냐면 잘 아시겠지만 전북 익산에 가면 보석단지 있어요. 그 보석단지에는 뭐 귀금속, 뭐 가공업체 뭐 이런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를 대상지로 선택을 했던 거고 실제로 거기에 침입해서 순식간에 한 1억 한 3, 4천만 원가량의 귀금속을 훔쳐서 달아난 거죠.
경찰이 신고를 받고 CCTV 분석을 해서 이 사람 인적사항을 밝혔어요.
네.
검거를 하러 갔더니 이 사람이 춘천 쪽에 살고 있는데 검거를 못한 겁니다. 한동안. 그런데 이제 경찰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재난지원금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이 사람한테 배당된 건 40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익산경찰서 형사가 춘천에 있는 이 사람 주소지 한 그 면사무소에 가서 잠복 근무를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이 사람이 40만 원 재난지원금을 받으러 왔다가 현장에서 걸려서 바로 이제 그 체포가 된 건데요. 제가 보니까 훔친 게 현금 같으면 40만 원 받으러 안 오죠. 예, 귀금속이다 보니까 처분을 못한 거예요. 처분을 못하고 당장 돈이 궁하니까 40만 원 재난지원금 받으러 왔다가 검거가 된 겁니다.
네, 경찰의 촉과 지능 수사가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